최대 2억 원을 2.5%의 초저금리로 지원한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뿐만 아니라 해당 자금의 심사를 통과하고 자금을 받은 기업이라면 중진공에서 특별 혜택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지? PPT 발표를 한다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우리 기업이 선정될 가능성은 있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청년 창업 자금의 경우 다른 자금과 다르게 선착순 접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접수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꼭 지역별 청년창업자금 담당 부서에 접수 일정을 별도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청년창업자금 발표자료 샘플 제공, 발표자료 준비 가이드라인 제공, 중진공 청년창업자금 가능성 여부 무료 검토까지. 청년 대표님이라면 오늘 영상 꼭 시청하세요. 청년 대표님, 정책자금 조달할 때 가장 1순위로 추천드리는 자금, 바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진공의 청년 전용 창업자금입니다. 중진공 청년창업자금의 장점은요, 최대 2억 원을 2.5%의 초저금리로 지원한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뿐만 아니라 해당 자금의 심사를 통과하고 자금을 받은 기업이라면 중진공에서 특별 혜택을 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초기 청년 사업자의 엘리트 코스로 불리는 청년창업사관학교, 일명 청창사죠. 1차 서류평가 프리패스가 됩니다. 또한 기보, 신보, 보증기관 자금을 추가로 조달하실 때, 벤처기업이나 이노비즈 인증 등 각종 기업 인증 심사를 받을 때, 혁신바우처, 수출바우처 등 무상지원사업 심사를 받을 때 중진공 자금을 활용한다는 것 자체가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중진공에서 사업성을 인정한 기업이기 때문이죠. 지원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창업 3년 이내, 대표자 나이 만 39세 이하 기업이어야 합니다. 제조업이나 소프트웨어 개발업 등 혁신성장 분야의 경우 직원이 없는 1인 기업도 신청이 가능하며 그 외의 업종은 근로자 5인 이상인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때 OEM 형태로 제조는 하지만 사업자 등록증과 재무제표에는 도소매로 신고하시는 대표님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단순히 도소매업이면 5인 미만 기업은 신청할 수가 없지만 제조업으로 인정받는다면 5인 미만이어도 신청 가능하죠. 제조업으로 업종 변경 또는 신규 제조업 설립을 통해서 중진공 정책자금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진공에서 우대하는 다양한 혁신성장 분야가 있기 때문에 5인 미만 기업이라고 해서 중진공 청년창업자금을 섣불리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1인 기업도 청년창업자금 승인된 사례 많이 있습니다. 우리 기업이 신청 가능할지 도저히 모르겠다면 가능 여부 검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창업자금 검색하고 저희 영상을 지금까지 보고 계시는 대표님들, 이런 고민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지? PPT 발표를 한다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우리 기업이 선정될 가능성은 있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신청 방법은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온라인 사이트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청년 창업 자금의 경우 다른 자금과 다르게 선착순 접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접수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꼭 지역별 청년 창업자금 담당 부서의 접수 일정을 별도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작성하다 보면 기업 일반 정보 외에 자금 승인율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창업기업 여부 확인, 혁신성장 분야 여부, 정책 우선도 평가를 위한 가점사항 해당 여부 등등인데요. 온라인 신청하실 때 승인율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꿀팁에 대한 영상도 별도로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다음으로 발표 준비 노하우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발표 시간 준수입니다. 청년 창업 자금은 5분 발표 그리고 5분 질의응답이 진행됩니다. 이때 발표 시간은 특히 엄격하게 준수되기 때문에 시간 내에 준비한 모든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 대표님들이 연습을 충분히 하지 않으면 5분이 초과됩니다. 15페이지에서 20페이지 정도 되는 발표 자료 중에서 집중해서 잘 설명해야 될 부분과 빠르게 넘어갈 부분을 정해야 5분 내에 원하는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발표 자료의 가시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즉, 글자 수는 적게, 글자 크기는 크게, 장황하고 긴 설명보다는 핵심 키워드 위주로 사용하고 이미지 또는 도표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심사위원은 그날 하루 동안 수십 개의 발표를 듣고 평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표 자료에 너무 많은 글자가 있고 장황한 설명이 길게 늘어진다면 집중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5분이라는 짧은 발표 시간 동안 전체 내용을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어차피 부족한 부분은 질의응답 시간에 질문이 나옵니다. 질문에 답변하면서 더욱 풍부하게 장점을 어필해도 늦지 않습니다. 세 번째 핵심 노하우, 질의응답에 대한 완벽한 준비입니다. 예상 질의응답을 준비 안 하시는 대표님들이 계십니다. 이건 평가 탈락의 지름길이에요. 여러 명의 심사위원 앞에서 갑자기 질문을 받으면 원래 잘 알고 있는 내용도 잘 설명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발표 평가에서 탈락하고 저희에게 문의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발표는 열심히 연습했는데 질의응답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썼다라는 대표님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외부자 입장에서 던질 만한 질문들을 꼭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변에 친한 지인한테 내 발표 내용을 들었을 때 어떤 의문이 생기는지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기업이 청년 창업자금 승인 가능성이 있을까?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죠? 일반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기본 조건이 필요합니다. 국세, 지방세 체납 및 연체 사항은 없어야 됩니다. 매출이 소액이라도 발생해야 확률이 높습니다. 직원을 보유하고 추가 채용 계획이 있는 기업이 유리합니다.
단, 직업이 없는 1인 기업도 매출액이 0원인 상태의 기업도 자금이 조달된 사례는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청년창업자금 가능성 여부는 대표자 평가, 기업 현황, 사업 계획 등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별도 문의를 주시면 의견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슬기로운 대표님들에게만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구독자 대상 이벤트 안내드립니다. 청년창업자금 발표자료 샘플 제공, 발표자료 준비 가이드라인 제공, 중진공 청년창업자금 가능성 여부 무료 검토까지 도와드립니다. 채널 구독 및 댓글에 상담 신청 적어주시고 다음 연락처로 구독, 댓글, 캡처 사진 인증해주세요. 접수 순으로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